따라하겠습니다. 은혜를 입히시는 하나님. 지난주에는 미디안 광야에서 모세를 부르시면서 당신의 백성을 애굽에서 건져내시고자 이제 내가 너를 애굽의 바로에게 보내겠다라는 계획을 말씀하시면서 당신의 존재와 당신의 이름을 통해서 이제는 모세 개인의 하나님이 아니라 과거 그들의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이 아니라 이제는 이스라엘 공동체 모두의 하나님으로서 함께 하실 것임을 약속해 주신 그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모세는 이미 나이가 들었어요. 하나님의 명령을 수행하기에는 너무나 부족하고 또 연약합니다. 지금 자기의 신분을 돌아봐도 그저 저 이름 없는 광야에서 짐승이나 치고 있는 하나의 목부에 불과한 자신을 바라보고 나는 감당할 수 없습니다. 제가 무엇이간데 이 일을 감당할 수 있겠습니까? 이렇게 고백을 하며 거절하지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있겠다고 임마누엘의 약속을 해주시면서 모든 것이 이제는 당신의 뜻대로 이루어져 갈 것임을 보장해 주셨습니다. 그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스스로 계신 분입니다. 자존하시는 분입니다. 누구에 의해서 만들어진 분도 아닌 오래전부터, 원래부터, 시작부터 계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분은 세상을 창조하셨고 지금도 통치하시고 당신의 뜻대로 경륜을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이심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분께서 이제는 이스라엘과 함께 하시겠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제 모세가 이스라엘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서 해야 할 일들을 하나하나 구체적으로 알려주십니다. 따라합니다. 가서 모으고 이르라. 십육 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너는 가서 이스라엘의 장로들을 모으고 그들에게 이르기를 여호와 너희 조상의 하나님 곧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이 내게 나타나 이르시되 내가 너희를 돌보아 너희가 애굽에서 당한 일을 확실히 보았노라. 아멘.
모세가 가서 해야 할 첫 단계는 먼저 이스라엘 장로들을 모으고 이스라엘 조상의 하나님의 계획을 일러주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장로는 이스라엘 공동체나 각 지파를 대표할 수 있는 지도자나 덕망 있는 어른들을 뜻합니다. 당시에는 이들에게 특별한 행정체계가 없었기 때문에 아마도 이러한 대표체제로 유지되었을 것입니다. 이 제도는 나중에 출애굽하면서 칠십 인 장로 제도로 정착되었습니다. 출애굽에도, 출애굽기에도 여러 번 나오지만 민수기서 십일 장 십육 절 한번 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이스라엘 노인 중에 네가 알기로 백성의 장로와 지도자가 될 만한 자 칠십 명을 모아 내게 데리고 와 회막에 이르러 거기서 너와 함께 서게 하라. 아멘. 나이가 많다고 장로가 되는 게 아니에요. 그만한 자질을 갖춘 그런 사람이 이 일을 감당할 수 있는 것입니다. 출애굽할 때에 장정만 육십만 명이에요. 노인 제외하고 어린아이 제외합니다. 또 부녀자들을 다 제외합니다. 그러다 보면 최소한 이백오십만에서 삼백만 명, 이백오십만에서 삼백만 명 정도 사람이 될 것입니다. 최소한 잡아서 그렇습니다. 거기다가 출애굽할 때는 우리도 당신들을 따라서 당신들과 함께 하겠소 하면서 따라 나온 중다한 잡족들이, 이민족들이 엄청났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들을 다스리고 이들을 또 유지해 가기 위해서는 이러한 중간 지도자의 역할이 중요한 것이죠. 그래서 칠십 명을 선택해서 그들을 통해서 일하는 것이 굉장히 효율적인 방법이었습니다. 모세가 전해야 할 말씀은 첫 번째, 자신을 보내신 하나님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소개하는 거예요. 그 하나님은 지금까지 이스라엘 백성을 돌아보셨고 또 애굽에서 겪고 있는 그들의 모든 고통과 노역들을 확실하게 알고 계시는 여호와, 그들 조상의 하나님, 곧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분은 백성들에게 이미 잊혀진 하나님이 아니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조상들에게 주신 그 언약을 붙잡고 지금까지 부르짖어 왔습니다. 그 기도가 이제 상달된 것입니다. 창세기 오십 장 이십사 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요셉이 그들 형제들에게 이르되 나는 죽을 것이나 하나님이 당신들을 돌보시고 당신들을 이 땅에서 인도하여 내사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하신 땅에 이르게 하시리라 하고. 아멘. 과거 이스라엘 자손들이 정착하게 된 계기가 되었던 그 요셉, 그 요셉의 유언을 통해서 이제 성취되어 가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이스라엘 백성을 잊고 방치하신 하나님이 아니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을 잊지 않았고 하나님 역시 이스라엘을 잊지 않고 버려두지 아니하셨단 말씀입니다. 그들의 기도는 하나님께서 상달돼 그 기도를 다 듣고 계셨습니다. 그리고 백성들의 형편을 깊이 돌아보고 계시다가 이스라엘 구원을 위한 하나님의 시간이 되어 모세를 보내시는 것입니다. 지난번에 돌아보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잠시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좋으신 하나님은 오늘도 성도들의 고난을 결코 외면하지 않으십니다. 이처럼 늘 돌보고 계십니다. 그리고 우리의 부르짖는 기도를 듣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시간을 우리는 기다려야 합니다. 우리보다 우리의 형편을 더 잘 알고 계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심을 믿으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은 이제 모세를 보내신 목적과 당신의 계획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알리도록 명령하십니다. 십칠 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말하였거니와 내가 너희를 애굽의 고난 중에서 인도하여 내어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곧 가나안 족속, 헷 족속, 아모리 족속, 브리스 족속, 히위 족속, 여부스 족속의 땅으로 올라가게 하리라 하셨다 하면 아멘. 하나님께서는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당하고 있는 정신적인, 육체적인 온갖 학대와 압제로부터 건져내어서 오래전 선조들에게 주시겠다고 약속해 주신 젖과 꿀이 흐르는 그 약속의 땅 가나안으로 인도하시리라는 것입니다. 따라합니다. 함께 애굽 왕에게 이르라. 두 번째 단계는 이제는 장로들과 함께 가서 바로에게 하나님의 뜻을 전하는 것입니다. 십팔 절 함께 읽어봅니다. 그들이 네 말을 들으리니 너는 그들의 장로들과 함께 애굽 왕에게 이르기를 히브리 사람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임하셨은즉 우리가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려 하오니 사흘길쯤 광야로 가도록 허락하소서 하라. 아멘. 백성들은 모세의 말을 듣고 믿고 함께 나서게 될 것입니다. 그러면 그들과 함께 애굽 왕 바로에게 가서 자신들에게 나타나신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겠으니 허락해달라고 요구하라는 것입니다. 특별히 바로에게는 그들이 제사를 드려야 할 대상이 애굽의 수많은 신들이 아니라 또 신들의 아들로 일컬어지는 바로 당신이 아니라 히브리 사람의 하나님 여호와라고 명확하게 알려주어야 합니다. 히브리 사람이라는 뜻은, 히브리라는 뜻은 강을 건너온 사람이라는 의미입니다. 창세기 십삼, 십사 장 십삼 절 함께 읽어봅니다. 도망한 자가 와서 히브리 사람 아브라함에게 알리니 그때에 아브라함이 아모리 족속 마므레 상수리 수풀 근처에 거주하였더라. 아멘. 당시 가나안에 살고 있는 아브라함은 멀리 갈대아 우르를 떠나서 하란을 거쳐서 유프라테스 강을 건너온 그 강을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 강을 건너온, 그래서 가나안 땅에 이주해온 사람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 후로는 아브라함의 후손들을 부르는 별명이 된 것입니다. 히브리라는 뜻이 뭐라고요? 할렐루야, 강을 건너온 사람들. 애굽에서의 신앙생활은 요셉의 사후로 또한 새로운 왕조가 등장하면서 제단을 쌓고 희생을 드리던 전통 제사의 방식은 점점 힘들어졌습니다. 애굽의 수많은 신들뿐만 아니라 살아있는 신들로 신으로 받들어지는 바로를 믿도록 강요받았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그들에게 임하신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를 드려야 하는데 그것도 현재 백성들이 살고 있는 애굽 경내가 아닌 광야로 사흘길을 나서서 그곳에서 제사를 드려야 한다고 요구해야 합니다.
야, 이것이 될까? 모세 스스로도 의심을 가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죠. 수백만 되는 백성들이 일제히 살던 곳을 떠나서 광야로 가야 한다고? 애굽 왕 바로가 요구대로 그냥 보내줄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차지하고 있는 그 경제적 가치는 어마어마할 거예요. 근데 이들을 수백만 명을 일시적으로 또 내보내야 된다고? 얼마나 혼란스러울까? 과연 그들을 또 잘 데리고 갔다가 그곳에서 어떻게 할지 몰라. 모세도 바로도 쉽게 납득할 수 없는 하나님의 요구사항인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은 대답을, 답을 갖고 계십니다. 십구 절 이십 절 함께 읽어봅니다. 내가 아노니 강한 손으로 치기 전에는 애굽 왕이 너희가 가도록 허락하지 아니하다가 내가 내 손을 들어 애굽 중에 여러 가지 이적으로 그 나라를 친 후에야 그가 너희를 보내리라. 아멘. 하나님 다 잘 알고 계시지 않습니까? 뭐라고 말씀하세요? 처음에는 바로가 내 말 안 들을 것이라는 것 내가 안다. 그러나 내가 이제 걔들을 좀 이리저리 손 좀 보면 음? 너희를 반드시 내보내게 돼 있어. 걱정 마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신 거예요. 여기서 한 가지. 왜 하나님은 모세가 바로에게 우리가 이젠 이곳을 떠나서 가나안으로 가야 되겠습니다. 그러니 우리를 내보내 주시오 라고 이렇게 직접적으로 요구하게 하지 않았을까라는 의문을 가질 수 있습니다. 많은 주석가들이나 설교자들은 이것을 한 단계 한 단계 풀어가고자 이렇게 작게 요구하고 있다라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또 바로를 속이고자 한다고 이렇게 설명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최종 목적을 통보하는 것이 물론 강한 압박이 되기도 하겠습니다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애굽을 떠나는 것보다 무조건 가나안을 향해서 진군하는 것보다 더 시급한 것이 있었단 말입니다. 그건 뭐예요? 조상의 하나님으로만 알아왔던 여호와 하나님이 살아계셨고 지금도 살아계시고 이제 여러 가지 이적을 통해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증명해 보여주시고 이제는 자신들의 하나님으로 만나주시고 이끄시고 계신다는 그 체험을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조상으로만 듣고 배워왔던 그 하나님을 이제는 백성들이 예배를 통해서 체험하고 하나님의 임재를 느껴야 한다는 것이죠. 예배에 도망에 강조가 되는 것이 아니라 예배에 강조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제사, 예배라는 것은 하나님과 백성의 관계를 바로 세워주고 또 하나님을 가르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방법입니다. 하나님은 제사를 통해서 영광을 받으시고 당신의 백성들에게 하나님 되심을 나타내시고 응답하시며 또 교제하기를 기뻐하시는 분임을 알려주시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오늘 우리가 온전한 예배를 드려야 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 있는 거예요. 예배에 실패하면 우리의 삶도 실패할 수밖에 없습니다. 예수 믿는다고 여러분 확 달라집니까? 교회 나와서 기도한다고 뭔가 확 달라져요? 내가 갑자기 등 따숩고 배불러지고 팔자가 확 바뀌어지고 모든 일이 척척 이루어지고 우리 자식들이 승승장구하고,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에 대해서 알아가고 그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고 교제하기 위해서는 예배가 필수적인 거예요. 그런 체험이 우리에게 필요한 것입니다. 예배에 성공하지 않으면 우리는 삶도 성공할 수 없어요. 예배에 실패하면 우리의 사역도 실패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는 예배에 실패하면 우리의 직분도 사명도 감당할 수 없는 거예요. 오늘 이 자리에 우리가 나왔지만 이 예배를 온전히 우리가 하나님 앞에 드리지 못한다면, 영과 진리로 예배하지 못한다면 우리는 우리에게 주신 그 직분과 사명도 감당할 수 없는 거예요. 껍데기에 불과한 것입니다. 예배에 우리의 모든 것을 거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따라합니다. 은혜를 입히게 하리라. 이십일 절 이십일 절 함께 읽어봅니다. 내가 애굽 사람으로 이 백성에게 은혜를 입히게 할지라. 너희가 나갈 때에 빈손으로 가지 아니하리니 여인들은 모두 그 이웃 사람과 및 자기 집에 거류하는 여인에게 은폐물과 금폐물과 의복을 구하여 너희의 자녀를 꾸미라. 너희는 애굽 사람들의 물품을 취하리라. 아멘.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에서 내보내실 때 하나님은 애굽 사람을 통해서 섭섭치 않게 많은 재물을 더해 주시겠다는 약속을 곁들여 주십니다.
여기서 입힌다는 말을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굉장히 재미있는 말씀이에요. 은혜를 입힌다. 애굽 사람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은혜를 베푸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애굽으로 하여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풍성한 물질을 제공하게 하시겠다는 말입니다. 새번역 성경은 이렇게 번역했습니다. 함께 읽어봅니다. 여인들은 각각 이웃에 살거나 자기 집에 함께 사는 이집트 여인들에게서 은붙이와 금붙이와 의복을 달라고 하여 그것으로 너희 아들 딸들을 치장하여라. 너희는 이렇게 이집트 사람의 물건을 빼앗아 가지고 떠나갈 것이다. 아멘. 노예로 살다가 도망치듯 야간 도주하듯 도주하듯 빠져나가는 것이 아니라 당당히 애굽인들에게 그들의 수고와 땀의 대가를 요구하면서 당당하게 받아 나오리라고 이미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약속해 주셨던 거예요. 창세기 십오 장 십사 절 읽어보겠습니다. 그들이 섬기는 나라를 내가 징벌할지며 그 후에 그 자손이 큰 재물을 이끌고 나오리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의 약속은 틀림없지 않습니까? 수백 년이 지나서 실제로 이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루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아, 과거에 말씀하셨던 그 말씀이 거짓말이 아니라 생생하게 지금부터 이루어진다는 말씀이죠. 압제를 벗어나면서 얻을 영적인 자유함이나 해방의 기쁨이 아닌 눈으로 보이는 확실한 증거, 즉 풍성한 물질적 보상이 있게 됨을 노골적으로 지금 보여주시겠다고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요즘 언어로는 이걸 뭐라고 하는지 아십니까? 예? 다시 뭔가 들렸어요. 아침에 형은 얘기했는데 내가 힘들어. 근데 엄마가 내게 용돈을 두둑히 주셨어. 그러면 내 아픔이 사라지는 거야. 이걸 무슨 치료라 그래요? 예, 금융치료라고 하는 거예요. 금융치료. 가만히 보니까 금융치료의 원조가 하나님이셨더라고요. 예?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도 회복시켜 주시고 우리의 삶도 고쳐주시지만 현실적으로 금융치료도 해주시는 하나님이심을 믿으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하신 분들만 금융치료 받으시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작은 어머니가 돌아가셨을 때, 뭐 저희 누나라고 얘기는 못해요. 굉장히 슬프잖아요. 근데 밤에 이 들어온 부조금을 누나가 이제 카운트를 하면서 나중에 뭐라고 고백하는지 아십니까? 야, 진도야, 내 슬픔이 다 사라졌다. 조금 아까까지는 참 어머니처럼 받들던 그 작은 어머니가 돌아가셨는데, 작은 어머니에 대해서는 여러분 잘 알고 계시리라고 믿습니다. 굉장히 슬펐는데 돈을 막 이렇게 만지다 보니까 나와 세상은 간 곳 없고 기쁨이 충만한 거야. 여러분, 이게 우리 집안의 일만은 아닌 것 같아요. 아마 여러분도 그런 것을 아마 많이 체험하지 않았을까? 그죠? 예, 예인자매, 그죠? 어, 체험했을 겁니다. 다 우리 체험하고 있어요. 하나님은 이렇게 현실적인 분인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저 쪽박 차고 나온 것이 아니라 수많은 재물을 거두어서 가자 할 때에 이들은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 하나님 하면서 얼마나 으쌰으쌰 하면서 출애굽했겠습니까? 이 상상이 되십니까, 여러분? 놀라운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틀림없어요. 하나님께서는 이집트 사람들이, 애굽 사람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은혜를 베푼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들을 통해서 은혜를 베푸셨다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그 단어가 바로 입게 하겠다. 은혜를 입게 하겠다고 말씀하신 거예요. 성도 여러분, 제 설교의 흐름을 보면 사람의 초점을 맞추는 것이 아니라 늘 당신의 계획대로 일하시는 하나님, 사람을 통해서 일하시는 하나님께 초점을 맞추고 있음을 알고 계실 것입니다. 많이 느끼고 계실 거예요. 성경에, 성경에 등장하는 수많은 위인들이 있지 않습니까? 노아를 비롯해서 아브라함, 야곱, 뭐, 어? 또 요셉, 또는 모세, 다윗, 뭐 엘리야, 얼마나 수많은 그런 영계 거성들이 즐비하지 않습니까? 많은 이들이 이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면서 우리는 아브라함의 위대한 신앙을 본받아야 합니다. 그저 하나님의 이름을 의지하면서 물맷돌을 가지고 담대히 골리앗 앞에 나갔던 그 다윗의 놀라운 믿음을 우리는 본받아야 합니다. 이렇게 우리는 많이들 듣고 있지만 그것이 아닙니다. 그들이 찬양받고 그들이 위대해 보이는 것이 아니라 그들을 통해서 일하시는 하나님이 위대하시고 그를 통해서 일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엄청나다는 사실입니다. 할렐루야! 이것을 강조하는 거예요. 역사의 진정한 주인이 바로 하나님이심을 선포하는 것입니다. 오늘날에도 많은 신앙의 위대한 분들이 있지 않습니까? 큰 교회 훌륭한 목사님도 계시고 또 훌륭한 그런 성도님들도 많이 계십니다. 그들이 칭찬받는 것이 아니라 그들을 통해서 일하시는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셔야 한다는 것, 그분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한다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뜻인 거예요. 여러분, 그들을 그렇게 크게 사용하시는 하나님의 주권과 하나님의 일하심을 통해서 진정한 우리의 주인이 누구인지를 우리는 깨달아야 합니다. 창조주 하나님은 결정적인 순간 외에는 드러내지 않으시는, 그러나 진정한 역사의 주인공이심을 믿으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겉으로 나타난 것이 아닌 그 뒤에서 일하시는 하나님을 높여드리고 경배하고 예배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참빛누리교회 성도 여러분, 말씀을 받은 오늘 이후로 우리를 부르시고 우리로 하여금 예배하게 하시고 사명, 사명 감당할 수 있도록 임만을 해주시는, 늘 은혜를 입혀주시는 그분 하나님이 진정한 역사의 주관자이심을 믿으시면서 이제부터 진실한 예배자로, 또 겸손한 기도자로, 열심 있는 사명자로서 사용될 수 있도록 온전히 내어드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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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존귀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은혜를 입히시는 하나님을 만나 뵈었습니다. 역사의 진정한 주인공이시고 주관자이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우리를 통하여 일하시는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놀라운 풍성한 믿음의 열매를 거두며 오직 하나님께만 영광 돌리는 우리 성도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내 모든 것 다 드려도 부족함만 느끼는 겸손함으로 살아가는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내게 주신 모든 것의 진정한 주인이 하나님이심을 고백하면서 오늘 하나님을 위하여 하나님의 그 능력의 손에 붙잡혀 닳도록 쓰임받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하나님께 돌리옵고 우리의 모든 것의 모든 것 되시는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